광명 시흥권역은 수도권 서남부 최적의 교통 허브입니다. 서울을 십 분, 세종시를 삼십 분 내로 이어주는 케이티엑스 광명역을 중심으로 인천과 서울을 잇는 지하철 일 호선, 부천과 강남을 연결하는 지하철 칠 호선이 인접하고 있으며 향후 안산과 부천을 잇는 소사 원시선 이천십팔 년 개통을 필두로 여의도와의 거리를 이십 분 내로 좁혀줄 신안산선 및 경기 남부를 동서로 연결하는 월곶 판교선까지 개통이 예정되어 총 다섯 개의 전철 노선이 위치하게 됩니다. 엘에이치가 시행하는 다섯 개 사업은 모두 전철역이 지구 내 입지하여 뛰어난 교통 여건을 자랑합니다. 또한 강남을 십오 분대에 연결하는 강남순환고속도로 등 일곱 개의 고속도로가 그물망처럼 연결됨으로써 수도권 전 지역은 물론 세종시까지 삼십 분 내 이동 가능한 사통팔달 교통 네트워크가 완성됩니다.
아이티 기업을 위한 스마트 타운이 조성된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게 맞나요?
음, 쇼핑 편의시설에 어, 생태공원까지 있다고 하던데요. 정말 입주가 기다려지는데요.
광명시의 신경제중심지, 광명 역세권 지구를 소개합니다. 연간 칠백만 명이 이용하는 케이티엑스 광명역을 중심으로 만세대 규모의 프리미엄 주상복합단지가 조성되는 광명 역세권 지구는 산업, 문화, 유통, 주거 기능이 유기적으로 결합된 고품격 복합단지입니다.
광명 역세권 지구는 새롭게 떠오르는 지역의 경제 중심지입니다. 글로벌 유통업체인 이케아, 코스트코 등이 입지하고 편리한 교통과 풍부한 유동인구를 갖춰 이미 경기 서남부의 핵심 상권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지구 내 스마트타운에는 의료산업과 미디어 분야의 고부가가치 기업들이 입주하여 지역 경제를 선도할 차세대 성장 엔진을 제공합니다. 또한 수도권 유일의 동굴 테마파크인 광명 동굴에서 즐기는 다양한 전시와 공연, 여의도 공원 크기의 세빛 새물공원에서 누리는 친환경 프리미엄까지 광명 시흥권역의 신경제 중심, 광명 역세권 지구가 편리하고 품격 있는 생활을 약속합니다.
네, 아무래도 주변에 공기가 좋다 보니까 일단 조깅을 할 수 있는 곳이나 산책로, 그리고 체육시설들을 잘 이용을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원들이 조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시흥시청을 중심으로 교육, 문화, 편의시설까지 기대되는데요.
촘촘한 교통망으로 연결된 트리플 역세권, 행정중심 자족도시, 시흥장현 가온신도시입니다. 여의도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한 가온신도시는 도시 인프라가 밀집된 시흥시청을 중심으로 수도권 및 중부권 주요 도시와 탁월한 접근성을 갖춘 교통의 허브이자 쾌적한 생활 문화도시입니다.
시흥 능곡, 연성지구와 연계하여 개발되는 시흥 장현 가온 신도시는 총 백오십만 평 규모의 역세권 신도시입니다. 지하철 월곶 판교선, 신안산선, 소사원시선이 지구 내 교차하는 트리플 역세권으로 서울은 물론 인천, 안산권까지 출퇴근이 가능하며 시청이 위치한 시흥의 중심지로서 교육, 문화 등 풍부한 생활 편의를 누림은 물론 갯골 생태공원과 연꽃 테마파크 등의 쾌적한 자연환경, 그리고 그물망처럼 연결된 녹지 네트워크까지 가까운 곳에서 누리는 품격 높은 생활 프리미엄, 미래 시흥의 중심, 시흥장현 가온 신도시입니다.
거의 편도로 한 시간 사십 분, 거의 두 시간 가까이 걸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출퇴근 거리가 좀 가깝고 시간이 덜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빌딩들에 쌓여 있고요. 자동차들의 어떤 매연과 함께 건강하게 살고 싶고요. 어, 산과 뭐 호수가 있는 좋은 곳에서 자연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서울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신역세권 시흥 은계지구를 소개합니다. 외곽순환 시흥 아이씨에 인접한 시흥 은계지구는 뛰어난 교통 인프라와 수려한 자연 환경을 품은 명품 주거단지로 교통, 생활, 자연, 어느 것 하나 놓치지 않았습니다.
시흥 은계지구는 서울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하며 지구 내 소사 원시간 전철이 이천십팔 년 개통되어 입주 즉시 편리한 출퇴근이 보장될 뿐 아니라 부천, 시흥 중심 상권과 맞닿아 있어 풍부한 편의시설을 바로 누릴 수 있습니다. 지구 내 신설되는 대야역, 신천역 인근에는 이마트를 비롯 병원, 쇼핑센터 등이 입점 예정이며 대학생, 신혼부부를 위한 맞춤형 행복주택도 들어섭니다. 또한 개수 저수지를 활용한 대규모 수변공원이 조성되어 차별화된 휴식공간을 제공하는 시흥 은계지구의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아, 여기가 산과 저수지가 있어 자연환경이 멋진 지역인데요. 음, 개발 후에는 어떻게 바뀔지 정말 궁금하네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일찍 일어나야 되는 것도 힘들고 또 지하철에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또 치여서 오는 것도 그 시간 동안 힘들고 그게 많이 불편하죠. 목감에서 여의도까지 어떻게 개선이 되나요?
여유롭고 느긋한 그 전원 생활을 하고는 싶은데 어, 귀농이나 전원주택은 좀 부담스럽고 그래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
뛰어난 주거 환경과 쾌적한 근린시설을 갖춘 프리미엄 힐링시티 시흥 목감지구를 소개합니다. 시흥 목감지구는 광명역세권의 프리미엄을 그대로 누리면서도 아름다운 자연과 호흡할 수 있는 친환경 주거타운입니다.
시흥 목감지구는 광명역 삼 킬로미터 남측에 위치하여 광명역세권의 편리한 프리미엄을 그대로 누리면서도 운흥산과 물왕저수지에 둘러싸인 천혜의 자연환경을 갖고 있어 도시와 자연, 산과 물이 어우러진 친환경 주거단지입니다. 지구 내 신안산역, 목감역이 개통되면 여의도를 이십 분 거리에 누리고 자동차로 십 분 거리에 케이티엑스 광명역 및 대형 유통 매장들이 위치하고 있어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과 살아 숨쉬는 자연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보금자리 취소되고 나서 이 지역이 어떻게 될지 상당히 궁금해요. 민자고속도로도 개통됐고 케이티엑스도 가까운데 그래서 어떻게 발전할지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산업단지가 뭐 들어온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 그게 들어오면 지금보다 많이 지역 경제가 좀 활성화될 것 같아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광명시흥 권역의 새로운 미래, 무한한 가능성의 땅, 광명시흥 특별관리지역입니다. 광명시흥 특별관리지역은 공공주택 사업 취소 이후 최고의 입지를 활용한 산업, 유통단지 조성 등을 통해 기술, 환경, 사람이 조화를 이루는 수도권 서남부의 새로운 중심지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광명시흥 특별관리지역은 이천십오 년 공공주택지구에서 해제된 이후 이제 지역주민 주도의 취락정비 사업과 더불어 기존 공장 및 제조업소의 계획적 이전 정비를 위한 산업단지, 최고의 교통 인프라를 활용한 스마트 유통단지, 첨단산업 및 알앤디 연구단지 등이 조성될 예정이며, 이를 통해 제조, 첨단, 물류 유통산업 등이 어우러진 종합적인 융복합 산업 거점을 구축함으로써 그동안 상대적으로 낙후되어 왔던 수도권 서남부 지역의 일자리 창출 및 경제성장을 견인할 기반이 마련될 것입니다. 수도권 서남부의 탁월한 입지에 창조적인 도시계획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광명 시흥권역, 엘에이치가 만들어갑니다.